안녕하세요. 호호걸 민지숙입니다. 오늘은 생활한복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패턴은 설명 없이 바느질하는 방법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뒷판입니다. 안단 있고요. 뒤쪽에 다트 있습니다. 어깨 쪽에 다트 있습니다. 앞판입니다. 안단이에요. 이번 생활한복은 안단이 있습니다. 옆쪽에 다트가 있습니다. 소매입니다. 소매사는 십사입니다. 깃이고요. 심지 붙여져 있습니다. 다른 데는 심지 붙이지 않습니다. 속끈이고요. 겉에 묶을 끈입니다. 오늘 만들 생활한복은 안단이 있는 게 특징입니다. 두 장씩 각각 되어 있고요. 뒤에도 있고 나중에 연결해서 본판이랑 연결하겠는데요. 끈을 사이에 넣고 박음질 할 겁니다. 다른데 시접은 모두 일 센티미터 줬습니다. 아래는 오 센티미터 줘서 일 센티미터 접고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접어서 박음질 할 거고요. 옆선은 일 점 오 센티미터 줬습니다. 나머지는 무조건 일 센티미터이고요. 가능하면 오버록 없이 오버록 하더라도 안쪽으로 접어서 한번 눌러박기 해서 보이지 않게 안단에서 오버록 할 거거든요. 근데 오버록이 보이지 않고 안으로 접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바느질 순서입니다. 뒷판의 어깨 쪽에 다트, 앞판에 옆쪽 다트 먼저 박아준 다음에 어깨선 박고 소매 박고 옆선 박음질 할 때 소매랑 옆선 박음질 할 때 끈 넣어서 마무리 할 거고요. 안단이랑 깃이랑 한 번에 연결할 거거든요. 안단 연결하고 깃 연결할 거고요. 마지막으로 밑단 정리하고 소매단 정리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름 혹은 요새는 끈이라고도 말을 하거든요. 그냥 끈. 끈을 고를 때는 원단에 있는 색 중에서 하나를 고르시면 좋고요. 아예 반대되는 색깔을 고르셔도 무방한데요. 저는 지금 보라색, 푸른색, 이렇게 갈색 이렇게 있어서 실은 베이지 색깔로 쓸 거고, 고름은 고름하고 동정, 깃은 보라색 계열 좀 진한 것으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단 자체는 면이에요. 면이고 깃하고 동정은 이 보라색 계열이 없어서 린넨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정에는 심지 붙여줬습니다. 양쪽 다 바느질 할 건데요. 어깨 다트 앞판에 있는 다트 먼저 연결한 다음에 어깨선 연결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안단도 같이 어깨선 연결하겠습니다. 오버록 할 수 있는 데는 중간중간에서 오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트 먼저 박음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깨는 앞판 뒷판 연결되어 있고요. 안단도 어깨는 연결해 놨습니다. 오버록은 아직 하지 않았습니다. 소매 부분 연결할 건데요. 블라우스처럼 연결할 거예요. 블라우스처럼 연결해 주시면 되는데 뒤에서 꼬매시는 분은 다, 다른 팔 하나도 뒤에서 꼬매시고 해주셔야지 균일하게 아마 박음질이 될 거예요. 한쪽 팔은 뒤쪽에서 한쪽 팔은 앞쪽에서 꼬매시면 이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어깨선 맞추고 앞이면 앞, 뒤면 뒤에서 정확히 똑같이 시작하시고요. 소매 달기 전에 어깨선 오버로크에서 시접은 뒤로 넘기고 하겠습니다. 어깨선 오버로크 할 때 안단도 오버로크 해줄 건데요. 어깨 받고 안단선까지 박음질 할 거예요. 깃하고 앞섭은 박음질 하지 않습니다. 소매 부분 연결할 건데요. 차이 나는 것은 소매산에 주름을 좀 줬습니다. 잔주름을 좀 줬고요. 박음질 하도록 하겠습니다.
소매는 본체랑 연결해서 박음질해서 오버록까지 해줬고요. 그 다음에 소매 아랫부분이랑 본체 옆선 한 번에 박음질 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음질 할 때 겨드랑이랑 옆선 박음질 할 때 끈 중에서 속끈 짧은 거 겨드랑이 밑에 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부분에 박음질 해주실 거고요. 입어서 왼쪽입니다. 입어서 왼쪽 겨드랑이 밑에 이 센티미터 정도 떨어뜨려서 박음질 해주고 박음질 끝나면 오버록 하겠습니다. 소매랑 옆선 연결했고요. 오버록 했고요. 끈은 짧은 끈 앞쪽으로, 앞섭 쪽으로 박음질 해놨습니다. 밑단 시접분 접어서 다림질 해놨고요. 소매도, 소매 부분도 다림질 해놔서 박음질만 하면 끝나게 준비해놨습니다. 깃 달도록 하겠습니다. 깃을 달아줄 건데요. 지금 앞쪽에, 앞섭 쪽에 다림질해서 끝라인 접어놨거든요. 나중에 안 따낼 때 박음질 할 거예요. 지금 이 깃은요, 깃 모양대로 만들어 놓고 뒤집어서 안쪽에서, 안쪽에 들어가는 부분에는 상침해 놨습니다. 상침해서 안쪽 감이 밖에서는 보이지 않게끔 만들어 놨고요. 지금 옆목선이에요. 뒷중심선이에요. 옆목선 맞추신 다음에 요렇게 이렇게 하면은 모양은 돼요. 모양을 대략적으로 맞춰 놓는데 박음질 할 때는 얘를 뒤집어서 박음질 하실 거예요. 박음질 해서 제끼면 앞이 바로 되는 거고요. 거기다가 한 번 더 안단을 대서 박음질 할 건데요. 그래서 깃만 먼저 박음질 한 다음에 안단 박음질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의할 점, 뒷목점, 옆목점 먼저 맞추시고 박음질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 원단 자체가 앞섭 쪽이 늘어나는 원단이면은 지금 바이어스기 때문에 늘어나거든요. 미리 박기 한번 하셔서 늘어나지 않게 해놓고 박음질, 겉과 깃의 겉을 맞대고 박음질 한 바퀴 둘러서 해주시면 됩니다.
깃은 모두 박음질이 되어 있고요. 앞섭 쪽이 약간의 곡선이 나와야 됩니다. 깃 박음질 하실 때 곡선으로 박음질 하시고 옆목선 박음질 하실 때 약간 조심해서 박음질 하시기 바랍니다. 안단인데요. 안단은 가생이 부분은 오버록해서 접어서 눌러박기 해서 마감해 놨고요. 아랫단은 아직 접혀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안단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단을 밑에 대고요. 우리가 지금 깃 박음질한 거 놓고요. 중심선 옆 목점 확인하시면서 시접 일 센티미터로 시침을 박으시는데요. 이 끄트머리에 요 코너 부분에 깃 떨어지는 부분에 여기다가
일 분 겉끈을 놓고 박음질 하셔야 되고요.
이 아래는 시접 일 센티미터 박으시면서 밑에 밑단 시접 일 센티미터 끝나는 부분까지 시접 일 센티미터로 안단 박음질 하시면 되겠습니다. 입어서 오른쪽 방향이에요. 똑같이 뒷중심선 옆목점 박음질 하시면서 내려오시면서요. 이 또 코너 부분에 깃 부분에 속 긴 끈 넣으셔서 박음질 하실 거고요. 긴 속끈까지 넣어서 똑같이 시접 일 센티미터로 박음하시고 밑에 시접 일 센티미터까지 안단 끝나는 부분까지 박음질 하시면 되고요. 긴 거 겉끈 하나만 남아 있습니다. 시접 일 센티미터 따라서 안단 끝나는 부분까지 박음질 해주시면 되고요.
긴 끈
겉에 다는 거는 아직 박음질 되어 있지 않습니다. 소매단 마무리하고 밑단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안단 모두 박음질 해줬고요.
이렇게 시접 일 센티미터로 박으셨을 때 원래 본체의 원선 아랫선에 박음질 해주시는 겁니다. 소매랑 밑단 아랫선 박음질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접은 다음에 이 안쪽에 시접 정리 해주셔야 돼요. 시접 정리 마무리하고 끈 어, 겉에 다는 거 하나 남았거든요. 그거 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소매랑 밑단 정리하고요. 끈 긴 거 박음질해서 마무리했습니다. 이쁘게 만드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호호걸 민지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